제가 지금 긴급하게 세력 소식 받아서 빠르게 아르고코인 짚어드리겠습니다. 아르고 드디어 바닥 찍었습니다. 바닥 찍고 나서 세력들이 크게 한번 올릴 거고요. 지금 이때보다 더 크게 오를 거고요. 2000% 이상 오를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 반등 5600% 이상 쏘는 타이밍까지 이 영상에서 알려드릴 겁니다. 이게 진짜 악독한 게 단 반나절 만에 80% 넘게 뺐거든요. 이 얘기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 제가 세력 목표가 타점 알려드린다. 정확히 이 꼭대기 말씀을 드렸고요. 아르고는 1차, 2차 나눠서 진행을 해야 한다고 제가 지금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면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1차입니다. 이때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2차 이번 영상에서 딱딱 짚어드릴 겁니다. 이 타점 놓치신 분들이라도 제가 살려드리려고 아르고 탈출 기회 말씀드린다고 했었잖아요. 우리 아르고 홀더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하는 정보가 있는데 아무도 아르고가 대체 왜 오르는 건지 몰라요. 그 누구도 모르거든요. 이런 식으로 기사까지 우후죽순 나오고 있는데 결국 눌러보면 결론이 아르고는 세력이 올린 거다 이겁니다. 지금 정확히 나와 있잖아요. 특정 외부 호재가 아니라 거래량 증가와 단기적 시장 관심 증가 때문이다. 이게 말을 돌려서 한 거지 딱 이겁니다. 호재도 없고 그냥 세력들이 장난질한 거다. 아르고가 디도스도 받고 그냥 난리가 났거든요. 근데 지금 이 기사를 좀 자세히 볼게요. 76원이 450원으로 라고 하는데 최고가가 그 두 배가 넘었죠. 900원 넘었습니다. 아무튼 이어서 보면 시장에선 업비트, 빗썸 등 국내 거래소를 중심으로 한 대규모 매수세가 급등의 원인이라 합니다. 자, 이럴수록 우리가 집중을 해야 하는 게 고래 지갑입니다. 고래 지갑 염탐을 해야 해요. 보면 아르고가 전세계 거래 중 67%가 업비트에서 거래 중이라 합니다. 이것뿐인가요? 업비트 빗썸에서 거래 중인 코인들, 특히 폭등 나오는 거 있죠. 그게 다 업비트 빗썸에서 60% 이상 거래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세력들이 아니라 멀리 갈 것도 없이 업비트 빗썸 세력들이 가지고 노는 거예요. 지금 업비트랑 빗썸에서는 이제 뭘 할 거냐면 제2의 아르고를 찾을 겁니다. 이거 제가 이 아르고 목표가 몇 천만 원 주고 알아오면서 이 다음 폭등 코인 알아왔으니까요. 이거 제가 이 뒤에 말씀드릴 겁니다. 자, 현재 영상 찍는 기준 아르고 빼고 엑셀라 55% 이상 급등 중이고 미버스 코인도 계속 50% 이상 폭등하고 있고 진짜 미친 수준입니다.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걸 업비트랑 빗썸 세력들이 가지고 놀고 있어서 대체 언제 뺄 건지, 언제 몇 시 몇 분에 얼마가 최고점인 건지 이거 제가 다 공유 드릴 겁니다. 세력들은 이런 식으로 자기들끼리 가격을 맞춘 다음에 실제로 물량 작업 들어가거든요. 제가 정말 어렵사리 얻은 정보인데 공익을 위해서 신청 주신 분께 알려드릴 겁니다. 이거 솔직히 안 받으셔도 됩니다. 강요 아니에요. 근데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런 정보 다 놓치고 뭐 어떻게 할지 뻔히 보여서 그럽니다. 정수리에서 사서 발톱에서 팔겠죠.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 절대 그렇게 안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입수한 이 세력 정보들 언제 어떻게 가격 만들고 어떻게 흐름 만들 건지 이 자료들 공유 드릴 겁니다. 제가 지금 상장 직후에만 공유 드립니다. 저한테 신청하신 분들에게만 싹 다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5초면 끝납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시면 구글폼 링크가 있는데 여기에서 기타칸에 아르고라고 세 글자만 적어주시고 하단에 연락 가능한 연락처 적어주시면 끝납니다. 제가 밤낮으로 확인하면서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지금 1분 1초가 급하기 때문에 정말 빠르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7552-4953 이 번호로 아르고만 보내주시면 바로 문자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연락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급하게 영상 만드느라 조금 두서없이 말을 한 것 같은데 연락 주시면 제가 오늘 보고 들은 것 모두 가감없이 전달해 드릴 거니까요. 진짜 깜짝 놀랄 준비하시고 연락 주세요. 지금 여러분이 하시는 건 5초만 들여서 문자 주시는 거지만 단 5시간 뒤에는 절대 후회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 목표가를 알아오면서 진짜 누구한테도 공유드리기 힘든 거 알아왔습니다. 제가 이 논란에 아르고 다음 코인 받았거든요. 저도 이 정보 알아오느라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은 소수점짜리 아주 작은 코인인데 업비트랑 빗썸 둘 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미친 상승 나왔던 아르고와 폭등 전 차트가 99% 똑같습니다. 이게 비트코인 기반 코인이라서 기반은 상당히 튼튼한 데에 반해 아직까지 세력들이 아끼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800%까지 쭉 올려버리고 거래량을 폭발시킨다 하는데 아직까지 시총도 100억 규모인데다가 가격도 소수점이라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1시간 만에 110%까지 올라갈 코인 단 며칠 사이에 가격 폭등시킬 거라 하고 지금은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아르고가 딱 위 차트랑 똑같은 흐름 보여주다가 5일 후에 미친듯이 상승 나왔거든요. 이게 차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르고 시총까지도 똑같습니다. 솔직히 이거 여기서 샀으면 그냥 졸업이거든요. 거의 900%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코인의 차트가 딱 이때랑 일치하는데 이때 살 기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 문의가 폭주 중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상당히 보셨다고 감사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부터 딱 이틀까지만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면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발톱에서 사서 정수리에서 판 거 보이죠? 아르고 최고점은 다들 아실 거니까 길게 말 안 하겠습니다. 010-7552-4953 이 번호로 문자 세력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을 지겹도록 드렸지만 코인 가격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신청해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 모두 100억씩 벌어갑시다.